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는 바로 ADDIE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해볼 거냐면 카트라이더 러시 플러스입니다. 자, 저번에 제가 파일 이거 저장을 해놓고 이제 나갔어요. 이, 저, 저, 이거, 이거 카트라이더 나갔는데 파일이 초기화됐어요. 그래서 다시 깔았습니다. 왜 안 돼? 아, 보여드려야 된단 말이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오. 자, 오. 진짜. 오, 오. 뭐야? 빨리 움직여. 아, 지금 로딩 왜 이렇게 느려, 진짜 애들? 다 로딩을? 오, 뭐야? 아, 진짜. 왜 이렇게 오래 검사 뭐 내용을 검사 좀. 아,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보여줘야 되는데. 빨리 좀 가버리죠. 오, 쭉쭉 쭉쭉 쭉 올라가지. 아, 진짜 이거 로딩 다 되면 물릴게요. 오케이. 오우. 오케이. 오. 우후. 어, 풍년이로다. 뭐야, 얘. 어휴, 너무 좋아라. 예, 받아주시고. 뭐야. 할로윈이 다가오지죠? 그래서 좀 할로윈을 마스코트로 해서 이렇게 좀, 예, 어떻게 했나봐요. 자, 케이콘이나 줘라. 자, 자, 배경 바꿨고요. 자, 오늘은 어, 이상하게 생겼어. 자, 가볼까? 한번 달려보자. 좀 뽐나는 자동차. 오케이, 즐겨보자. 갤럭시 루나 가보자. 자, 클래식 모드. 빠른 입장. Let's go. 킹매치. 제가 요즘에 이걸 안 해서요. 굉장히 실력이, 예, 저거, 예, 오, 오케이. 자, 바로 시작. 자, 시작. 바로 시작. 자, 가볼게요. 오, 뭐야, 애들 이렇게 다 못해. 어? 야, 애들 이렇게 다 못하면 안 되지. 아, 실력 너무 많이 줄었다. 아, 젠장. 오케이. 아, 실력 왜 이래? 이 정도 나쁘진 않았잖아, 너. 어, 왜 그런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알죠? 요즘에 한국에서 유행하다고 들었는데, 저 지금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질 않아서요. 그런 걸 굉장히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세요. 예. 근데 애들 왜 이렇게 다 못해? 오, 그치, 그치. 한 명은 쫓아와야지. 그치? 그래요. 예, 굉장히 짜증이 나네요. 야, 야, 좀 앞서 와봐. 오, 그치, 그치. 애들이 다 이제 정신 차리기 시작했어요. 그치? 오, 왜 이래, 왜 이래. 스파이더맨이야? 실화얌? 오, 이 등. 시 일, 이 등, 일, 이 등만 해도 완전 개꿀띠입니다. 자, 바로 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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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팀이 일 등, 일 등 먹었어요. 자, 성공! 오케이. 야, 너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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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겼습니다. 오, 이거 우리가 이겼어요. 우후!
이겨주시고, 자, 들어가게 해주시고. 오호, 뭐지? 진짜로? 진짜 준다고? 셰퍼를? 터보. 잠깐만요. 방 만들고 그냥 저 혼자 입장하고. 자, 이제 이번에 카트라이더 즐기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